아, 추워. 여름에는 좀 벗고 다니면 되는데. 아, 겨울은 좀 그래. 응? 아, 추위를 좀 많이 타는 사람은 여러 겹 껴입어도 춥단 말이지. 난 여름이 좋아. 겨울은 싫어. 추워서. <laughs> 아, 시동도 이게 가스차라 그런지 추운 날 시동 걸고 있으면 한참 얘가 열받으려면 시간이 좀 걸린단 말이야. 아, 좋아. 아, 입김. <laughs> 아, 좋아. 아, 안녕하세요. 커피로드 바리스타 장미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잘 지냈지? 또 한 살 먹었네. 음, 나이값 제대로 하고 가야지. 음, 한 해 한 해 맛있게 나이 먹고, 어, 먹은 나이만큼 또 가치 있게 그렇게 살아가야겠어 라고 결심하면서 올 한 해를 시작을 했거든. 선생님한테 재밌는 일이 생겼어. 이 시국에, 이 난국에 카페를 오픈하겠다는 젊은 사장님이 날 찾아왔어. 누나, <laughs> 언니, 언니, 이제 대학 갓 졸업하고, 어, 대한민국에서 정말 맛있는 카페를, 음, 하려고 지금 인테리어 중인데, 어, 제가 커피를 잘 몰라요. Oh my God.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그래서 선생님 찾아왔어요. 알려주세요. <laughs> 용기 대단하지 않냐? 이 시국에 카페를 오픈한다는 게? 아, 꺼져. <laughs> 지금 무슨 카페야. 아는 게 하나도 없다며. 어쩔, 어쩔 거냐고. 라고 했겠어, 내가? 아, 좋았어. 용기, 대단, 결심 섰을 거고. <laughs> 아, 최고의 선생님을 찾아왔네. 내가 잘 가르쳐 줄게. 어, 오픈한 날 자신 있게 메뉴를 만들어내는 멋진 사장님으로, 음, 카운터에 설 수 있도록 하드 트레이닝, 초스피드 하드 트레이닝을 시켜주도록 할게 라고 어제 상담이 끝났고 오늘이 첫째 날이야.
어린 사장님이랑 만나는 첫째 날이고 오늘 티칭 들어가는 첫째 날이거든. 아, 이제 출발하자. 아, 그래서 음, 선생님도 수업 계획을 아주 잘 세웠지. 음, 오늘은 음, 커피의 기본 메뉴 에스프레소를 에, 알려줄 거고, 에스프레소를 뽑아서 따뜻한 아메리카노, 그리고 겨울에도 아, 아, 죽어도 아, 아, 얼어 죽어도 아, 아, <laughs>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알려줄 거고, 음, 에스프레소 위에 예쁘게 휘핑크림이 올라가는 음, 꼼빠냐. 아, 연인들이 왔을 때 여자친구가 꼼빠냐를 신청을 하고, 아, 코끝에 예쁜 크림이 <laughs> 묻어져, 묻어지는 어, 그런 매력 있는 메뉴 꼼빠니아를 알려줄 거야. 아, 어쨌든 나는 정말 멋지게 티칭할 거고, 어, 어린 사장님은 음, 샛별 같은 눈동자를 반짝이면서, 어, 그러면서 열심히 배울 거야. 오늘 첫날 기대된다. 음, 열심히 가르치고, 어, 열심히 배울 수 있도록 그렇게 즐거운 시간 만들게. 안녕. <laughs>